네, 반갑습니다. 김법성입니다. 단국대 일 강입니다. 오늘은 논술 가이드북 분석을 좀 해볼게요. 어, 올려둔 자료를 한번 보시면 이 논술 가이드북입니다. 단국대에서 발표한 자료고요. 어, 일 차적으로 논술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대학이 발표한 자료를 정말 정확히 독해하는 거거든요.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고 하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국대 앞부분에 쭉 자료집 올려놓은 거 보시면 앞부분에 뭐 주, 어, 필요 없는 부분은 쑥쑥 넘어가고요. 전형 방법에 관련해서 삼십이 쪽 한번 봅시다. 단국대는 논술 우수자를 뽑는데요. 학생부 사십에 논술 육십입니다. 어, 삼십이 쪽 보고 계시죠? 보시면은 뭐라고 적혀있죠? 학생부 및 논술은 기본 점수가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구 등급이면 내신이 영 점이란 뜻이에요. 대신 논술도 마찬가지로 잘못하면 영 점입니다. 그러니까 점수 반영 폭이 영 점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대부분 대학들은요, 사실 기본 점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한자라도 쓰면 몇 점을 준다, <laughs> 이런 말이 적혀 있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런 대학들이 있는데 이 대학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경희대입니다. 경희대는요, 한 줄이라도 쓰면 기본 점수를 줍니다. 근데 이제 단국대는 그렇지는 않다. 그래서 논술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와 논술 성적을 일괄 합산한다. 대부분 논술 전형은 일괄 합산 전형입니다. 어, 학생부랑 논술을 합산해서 계산을 합니다. 근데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조금 더 너, 넘어가서 보면요. 어, 다음 페이지 한번 봅시다. 삼십사 쪽 보시면요. 한국사는 무조건 반영을 하고 내신에서 석차 등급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일 등급에서 육 등급까지는 어떻죠? 그냥 일 점 차이입니다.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구십구 점, 삼 등급 구십팔 점, 육 등급은 그래서 구십오 점입니다. 근데 칠 등급은 갑자기 칠십 점이죠. 팔 등급은 사십 점이고 구 등급은 영 점입니다. 그죠? 칠, 팔, 구 등급은 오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laughs> 알겠죠? 무슨 뜻인지. 칠, 팔, 구 등급은 어, 단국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뭐 논술을 아무리 잘 쓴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면은 아마 거의 극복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에 어, 학생부를 이렇게 사십 퍼센트 반영하기 때문에 일, 육 등급까지는 거의 감점이 없게 하겠다. 마찬가지로 논술 같은 경우는 영 점부터 시작하니까 논술을 확실하게 잘 쓰면 잘 쓸수록 훨씬 더 유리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학교 이제 가이드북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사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고, 학교 가이드북은 다른 대학과는 조금 다르게 어떤 형태로 되어 있냐면요. 음, 몇 쪽이냐면 삼 번 제일 시작하는 첫 부분입니다. 어, 대략 페이지 수로는 어, 사십육, 사십칠이니까 한 사십오 쪽 정도 되겠네요. 인문계열 기출문제 확인하기. 그래서 단국대는 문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옵니다. 일 번 문제를 뭐라고 나왔냐면 주제어 및 주제어 제시 및 주제어 제시 및 요약. 그러니까 일 번 문제는 주제어를 얼마나 잘 파악하는가, 텍스트의 핵심을 얼마나 잘 이해하는가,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떤 논리적 구조를 얼마나 잘 정리할 수 있는가, 요걸 묻는 게 일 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 번에는 두 문제가 나오는데 일 번 어, 삼백 자 요약, 키워드를 찾고 어, 삼백 자를 찾고 요약하는 걸 글 나오고요. 이 번이 제시문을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포착하는 뭐 일 번, 이 번 형태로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런 형태의 문제는 기본적으로 요약이잖아요. 주제어 제시하는 거 뭐죠? 텍스트에 대한 이해 능력을 평가하는 거죠. 이해 능력. 근데 텍스트에 대한 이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텍스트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논리를 이해했는가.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주장을 어떻게 표현했는데 그 핵심적인 논리가 무엇이다 라는 형태로 요약을 하고 글을 쓰셔야 됩니다. 단순히 제시문에 어떤 내용이 있어 라는 형태가 아니라 필자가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형태로 논리를 쓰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나온 말을 읽어보면요. 서술형 제시문을 통해 수험생의 이해력과 분석력을 평가하는 게 목적이다. 제시문의 주제어를 제시하고 요약하는 능력을 통해 수험생의 논리적 서술력을 평가한다. 논리적 서술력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단순히 제시문을 있는 그대로 옮겨 적는 게 아니라 그것을 논리적으로 반드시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필자가 어떤 논리를 쓰고 있는지. 따라서 일 번 문제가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운데 음, 논리적으로 쓰지 않고 그냥 키워드만 나열해서 쓰는 경우에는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문제를 딱 하나만 보겠습니다. 이거 작년도 기출문제입니다. 작년도 기출문제인데요. 논제만 읽어보겠습니다. 자, 페이지 한 페이지 넘겨서요. 사십육, 사십칠 쪽입니다. 가에서 이 글의 필자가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의 올바른 관계를 지칭하는 단어 하나를 찾고, 자, 단어 하나를 찾아라. 뭐죠? 주제어죠, 주제어. 단어 하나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무조건 찾아야 되는 거죠.
그 단어를 중심으로 이 글의 내용을 요약하시오. 이 단어가 왜 핵심 주제어인지를 어때? 입증하는 방식으로 글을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번에 이 번 문제 한번 볼까요? 가를 토대하여, 가에 토대하여, 가에 토대로 하여. 그럼 가에 무조건 토대로 해야 됩니다. 그죠? 가에서 뭐? 사람들 사이에 올바른 관계를 지칭하는 어떤 그 단어, 단어, 어, 단어 딱 보이네요. 그 단어를 토대로 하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나에서 여성을 대하는 과거의 태도를 요약 설명하고, 나에는 이런 태도가 없었겠죠. 여성을 대하는 태도가. 다에 나타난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요약하시오. 다에는 이런 관계가 어떻게 잘 드러나는지, 결국에는 주제어를 얼마나 잘 찾는가. 어, 이 문제를 쓰게 시키면 학생들이 키워드 잘못 찾아서 틀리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잘 찾았다고 생각하는데 알고 보니 잘못 찾은 거죠. 그런 경우에는 삼천 퍼센트 빠진다. 자, 일 번 문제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어, 이 년 전, 삼 년 전, 사 년 전 문제도 이 틀에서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일 번 문제를 풀 때는 핵심되는 키워드를 정확히 찾고 그 키워드와의 논리적 관계를 정확히 찾는 방식으로 글을 씁시다. 자, 이 번 문제 한번 볼까요? 페이지 쭉 넘겨서요. 어, 논지 활용 설명형입니다. 어, 쪽수로는 어, 오십구 쪽 정도 되겠네요. 그죠? 자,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나요? 논지 활용 및 설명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번 문제는 논지 활용 또는, 또는 비교 설명형. <clears throat> 논지를 활용해서 설명한다. 논지 활용해서 설명한다. 그러니까 가를 참고하여, 뭐 나를 토대로 이런 뜻입니다. 어, 논지를 활용한다니까 뭐 가를 참고하여, 그냥 참고할 힌트를 주니까 가만 정확히 읽어내면 사실 설명하는 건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비교 설명 뭐죠? 가 나는 어떤 점에서 같고 다른데 그래서 어떻게 다르다. 자, 앞에서 잠깐 보았듯이 요약은 뭘 요구한다고요? 요약은 논리죠. 그죠? 텍스트의 정확한 논리를 요구합니다. 자, 설명은 뭘 요구하나요? 설명. 설명. 비교해서 설명하건, 어, 어, 논지를 활용해서 설명하건, 설명한다라는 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지시적 설명이 있죠. 지시적 설명. 자, 예를 들어서 가를 참조해서 나를 설명하라 그럴 때 가를 참조해야 될 어떤 것들을 정확하게 가에서 참조해야 될 A, B, C가 C를 통해서 보면 나에 나타난 뭐 F, G, 뭐 에프 지는 어떻게 연결된다. 요걸 하나하나 매치시켜 주는 겁니다. 그죠? 나에 나타난 어떤 설명해야 될 것, 뭐, 들은 가로 보면 A, B, C에 해당된다. 요걸 정확히 매치시켜 주는 게 지시적 설명이고요. 두 번째, 설명에는요, 이유나 원인을 설명하는 게 있습니다. 이유나 원인. 나를 설명하라니까 나에 나타나는 어떤 현상, 사건은 그 사건이 발생한 이유나 원인을 가를 참조하면 어떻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설명하라는 건 나를 설명하라고 했으니까 나의 어떤 현상이나 결과나 이게 의미하는 것, 의미가 가를 참조하면 어떻다라고 설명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안에 이유나 원인 아니면 의미를 설명하시오, 이런 형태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을 적극적으로 조금 사용하시면 텍스트를 이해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논지 활용해서 설명하라, 비교해서 설명하라, 그 설명하라고 할 때는 요 세 가지를 머릿속에 좀 넣어두시고 문제를 푸는 게 좋겠습니다. 실제로 논술 문제를 한번 보시면요. 가와 나를 활용하여, 활용하여 나왔죠. 활용하여, 참조하여. 같은 말입니다. 활용하여, 참조하여 같은 말이다. 자, 이런 말, 비슷한 말 뭐 있죠? 참조하여, 활용하여, 근거하여, 토대로 뭐 이런 말이 나올 때 뭐 복잡하거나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참조하고 활용해야 될 것들을 정확하게 개념적으로 딱 규정해서, 요거는 다른 말로 하면 개념화를 해달라는 뜻입니다. 내가 활용하고 참조할 것들을 정확히 찾아서 찾아서 나에 나타난 이유나 원인, 의미를 설명하거나 어떤 지시적으로 딱 매치를 시키거나 의미를 설명하는 그런 형태의 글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가나를 활용하여 다의 고지도에 나타난 공간인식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각각 서술하시오. 뭐 고지도에 나타난 공간인식은 어떤 모습을 나타내는데 그 무조건 써야죠. 고지도에는 어떤 공간인식이 나타난다. 그것의 긍정적인 측면을 가로 보면 어떻고 나로 보면 어떻다. 정확히 이거는 지시적인 일 대일 매치가 될 수도 있고 긍정적인 부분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가로 보면 그 이유가 무엇이다. 이런 형태로 갈 수도 있겠죠. 더 나아가서 긍정적인 부분은 어떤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데 그것이 의미 있는 이유를 가로 보면 어떻다, 나로 보면 어떻다, 이렇게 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의 답을 요구하는지를 조금 더 명확하게 머릿속에 넣어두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학이 요구하는 논지 활용 설명형은 이런 형태를 띠고요. 어, 단국대가 좀 특이한 게 이제 비교 설명형인데 가나를 비교해서 이게 이번 문제 가끔 나옵니다. 어, 어려운 형태는 아닌데 단순히 제시문을 기술적으로 비교하는 것만 요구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를 비교하는 게 좀 나오는 게 단국대 문제의 특징입니다. 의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번에 나온 문제를 보면 가에서는 인간의 어떤 특징이라고 하는 것을 어, <clears throat> 인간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 어떤 유전적인 측면에서 어, 보는 것, 하나는 어떤 사회적인 측면에서 보는 것. 이 서로의 특징은 근데 유전적인 측면이나 사회적인 측면이 정확히 안 나와 있는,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의미하는 걸 비교해 보면 이런 숨겨진 어떤 의미들을 찾아서 비교해 주길 요구하는 그런 문제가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어, 요거까지 조금 더 생각해 보시면 어, 비교 설명까지 해결되지 않을까. 이런 형태의 문제를 낸다. 그래서 기본이 되는 가를 참조하여 나를 설명하시오만 잘 이해하고 있으면 어, 문제 푸는 데는 크게 어렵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볼까요? 세 번째. 세 번째. 자, 단국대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문제를 냅니다. 세 가지 문제를 내는데요. 세 번째 문제는 칠십삼 쪽에 있습니다. 칠십삼 쪽 한번 펴보시면요. 논지 활용 비판형입니다. 그래서 논지 활용 비판형, 요거는 삼을 여기 지우고요. 여기다 씁시다. 논지 활용 비판형. 논지를 활용해서 비판한다. 똑같죠? 논지 활용 설명, 논지 활용 비판. 어떻게 되나요? 가를 참조해서 나를 비판하시오. 이런 형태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똑같이 참조하라는 건 요거 똑같이 개념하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비판해야 될 어떤 무기가 여기 있다. 무기는 다른 말로 논술에서는 개념입니다. 개념. 개념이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나를 비판하라고 했으니까 비판, 뭔가 문제가 있죠. 그러면 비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비판할 수 있는 문장으로 만들어줘야지. 얘가 뭘 주장하는지, 얘는 이렇게 주장한다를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주장에 뭐 근거의 빈약함을 들어주면 됩니다. 너 근거가 틀렸거든. 요걸 정확히 보여주면 됩니다. 이게 가장 커요. 그래서 모든 어떤 비판에서는 너가 말하는 게 이러이러한 근거에서 이런 주장을 해. 근데 네 근거 틀렸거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더 나가서 어떤 주장의 문제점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이런 비판해야 될 어떤 대상을 잡았으면 어때요? 아, 주장의 문제점을 찾든 근거의 빈약함을 찾든 뭐, 뭐 이 사람이 진짜 말하고자 하는 논리, 문장을 빨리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판을 한다라고 하는 건 근거의 빈약함을 정확히 찾아내는 것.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아, 정리를 한번 해보면, 아, 문제를 잠깐 먼저 봅시다. 어떻게 나왔는지. 작년 기출입니다. 음, 삼 다시 일 보시면요. 가와 나를 근거로 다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추론한 뒤 이를 활용하여 라에 나타난 나의 삶의 태도에 대하여 자신의 생각을 논술하시오. 가나를 근거로, 가나를 근거로 참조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개념. 가나에서 근거로 해야 될 걸 정확히 찾아야 됩니다. 그죠?
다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추론한 뒤 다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내야 됩니다. 가의 엑스엑스, 나의 와이와이를 근거로 하면 다에서 의미 있는 정보는 무엇이다. 이것을 활용하면 나에 나타난 나의 삶의 태도는 잘했다, 잘못했다, 바람직하다, 바람직하지 않다. 요걸 써달라는 뜻이네요. 근데 이게 이 문제 있잖아요. 학교 측 예시답안 보면 어우 깝깝합니다. 학교 측 예시답안에서요, 삶의 태도에 대한 자신의 견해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단국대가 논술 문제로는 괜찮은데 학교에서 발표하는 예시답안의 어떤 완성도가 좀 떨어져서 학생들이 조금 어, 난감해하는 대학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가 뭐라고요? 논지 활용 비판형이다라고 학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 일 번 문제는 뭘 요구한다고요? 일 번 문제는? 일 번 문제는 요약을 요구합니다. 요약을 요구하는 핵심, 일 번 문제를 딱 풀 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요? 텍스트의 필자가 궁극적으로 말하려고 하는 논리가 뭐냐? 요게 있어야 돼. 그죠? 요게 머릿속에 콕 박혀 있어야 되고, 이 번. 논지 활용형 설명이다. 비교 설명이다. 뭘 해야 된다고요? 숨겨진 이유나 원인, 의미 이런 것들을 정확히 찾아서 설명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삼 번. 비판, 논지 활용형 비판 문제가 삼 번에 나온다. 무엇을 하라고요? 일단 비판할 수 있는 문장을 만들어주고 근거가 얼마나 빈약한지, 야, 너는 네 근거에서 네 결론 안 나오거든. 요걸 따져주시면 됩니다. 자, 요런 형태로 각각의 문제들을 일 번, 이 번, 삼 번 반복적으로 풀어보는 것이 단국대 논술 대비의 전부입니다. 뭔가 복잡한 게 아니에요. 단국대 논술 문제는 독해만 여러분들 잘하면요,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이 독해에 근거해서 여기에서 설명한 것들을 차근차근 풀어가면 충분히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풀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어, 한 가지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전부 다 논지 활용 일 번에서 주제어, 이 번에서 논지 활용 설명, 삼 번에서 논지 활용 비판이죠. 자, 논지 활용이 들어가 있고 주제어를 있으니까 전부 다 뭐가 중요해? 개념어가 중요하죠. 제가 영강에서 말했던 것처럼 개념어를 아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개념어를 정확히 잡으시고 이 개념어를 어떻게 활용할까? 자, 만약에 논지 안에, 제시문 안에 찾아야 될 개념어가 없어요. 그러면 적극적으로 자기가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일 차적으로 최대한 열심히 찾아보고 그 제시문을 가지고 요약하고 설명하고 비판하는 형태의 글을 쓰시는 게 단국대에서 요구하는 학생의 어떤 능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 강은 간략하게 이제 논, 어, 논술 가이드북 설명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 시간부터는 어, 이천십오 년도 기출문제 중심으로 차근차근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